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전설의 퀘스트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전설의 퀘스트 레벨 십구입니다. 레벨 십구인데 어, 솔직히 좀 자신이 없어요. 자신이 없냐? 지금 샤이보에다가 코알라교가 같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샤이보는 이 빨간 적인데 굉장히 무시무시하죠. 막, 막 밀고 내려오죠. 그러니까 고기 방패도 좀 있어야 되고 좀 멈춘다든지 뭐 날려버린다든지 그런 캐릭터가 필요한데 또 문제는 뭐예요? 코알라교가 있어요. 파동을 쏩니다. 그러면 이제 파동 스토퍼라든지 또 그런 게 필요하고, 그러니까 이거는 아 이거 굉장히 골치 아픈데, 일단 파동 스토퍼를 두 개 갖고 왔어요. 문어단지하고 머신멸하고 그 다음에 영호기, 영호기, 그 다음에 이제 영호기, 그 다음에 파동 데미지 무효, 황수 가오. 아 얘를 빼고 아누비스를 빼고 아누비스를 빼고 아 얘를 넣어야겠다. 아이고 자신 없는데 그 샤이보 때문에 너무 또 파동에 대비하다 보면은 아이캣 갖고 왔습니다. 아이캣. 자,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파동 스토퍼는 꼭 있어야겠죠. 파동 스토퍼. 그 얘랑 얘랑 얘 중에 하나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아이캐츠하고, 아 쟤를 빼야겠다. 카메라맨을 빼고, 카메라맨을 빼고 양스페로 가져왔어요. 양스페로. 검은적, 검은적을 잡아야 되니까, 검, 검은적을 좀 느리게 해야 되니까. 자, 이거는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. 요즘 자신이 없어가지고 도룡을 좀 낄게요. 도룡, 도룡 좀 끼고 해보겠습니다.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. 자, 야, 하나도 안 나왔네. 지금 파동 스토퍼가, 아, 하나 들어왔네. 그래도 파동 스토퍼가 하나 들어왔죠. 자, 머신멸 하나 들어왔는데, 아, 벽이 이렇게 많이 나오나? 어? 벽이 이렇게 많이 나온, 이게 무슨 스테이지지? 기억이 안 나네. 자, 뭐 낯익은 스테이지 같긴 한데, 자, 일단, 자, 파동 스토퍼는 하나 나왔으니까 머신멸. 대체 머신멸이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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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, 좋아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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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, 이거. 이게 문제, 이게. 저 파동만 신경 쓰다 보면은, 파동만 신경 쓰다, 아, 참. 그래도 지금, 아, 에바 이 호기가 있구나, 참. 에바 이 호기가 있으니까, 아, 다시 났어. 어, 아, 엄청난 화력으로 밀어버렸습니다. 어, 어, 다행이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